안녕하세요. 낭만요리입니다. 스테인리스팬 연마제를 간단히 제거하는 방법과 바닥에 붙지 않게 조리하는 방법 알아볼게요. 연마제 제거와 바닥에 붙는 것 때문에 스텐팬 사용 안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알아두면 오래도록 써먹을 수 있으니 참고하면 좋아요. 키친타올로 새 팬을 닦아보면 검정색 연마제를 볼 수 있는데요. 평면보다는 모서리와 곡선 부분에서 더 많이 나옵니다. 연마제가 잘 보이지요? 우선 부드러운 수세미와 세제로 간단히 세척해줍니다. 스테인리스 팬도 굵은 수세미를 쓰면 잔기스가 많이 나니 주의해주세요. 이제 베이킹소다와 주방세제를 일 대일로 섞어서 모서리와 곡선면 위주로 닦아주세요. 조리도구이다 보니 찜찜함을 덜기 위해 한 번 더 베이킹소다와 주방세제로 닦아주세요. 세척이 끝나면 물기 제거해주시고요. 키친타올에 식용유를 조금 묻혀서 연마제 제거가 잘 되었는지 닦아봅니다. 눈에 띄게 잘 제거된 게 보이네요. 이제 붙지 않게 조리하는 방법 세 가지 정도 알아볼 건데요. 약불로 예열한 팬에 물을 조금 부어 굴러다니면 시작하는 방법도 있고요. 역시 약불로 예열한 팬에 식용유를 조금 부어서 물결치면 조리 시작하는 방법도 있어요. 두 가지 방법 모두 계란 프라이를 해보면 붙지 않고 잘 떨어지는 게 보인답니다. 마지막으로 예열에 자신 없고 시간도 없다 하시면 식용유와 들기름을 일 대일로 섞어서 약불로 잠시만 예열하고 바로 시작해도 좋아요. 들기름은 식용유보다 끓는 점이 낮아서 붙는 것을 방지하고 조리하게 도와줍니다.
그리고 조리한 요리에서 들기름 향이 솔솔 나면 한층 더 맛있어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